오늘은 빠르게 한번 미노리 뽑아봅시다. 그레고리오스에서 필수픽이라서 적어도 전무 이는 해야 되지 않나 싶긴 하거든요. 아, 제발 좀 잘 나와줬으면 좋겠다. 제발. 아, 십오 만에 한번 먹어보고 싶다.
ごきげん よう。
어떤 기분일까?
あ、こっちの言葉の方がより自然かもです。はじめまして。
딱, 어? 천, 고위천장을 치더라도 두 장 욕심이긴 한데 두 장은 먹고 싶은데.
ごきげんよう。あ、 こっちの言葉 の方がより自然かもです。はじめまして。
꼬라지 보소? 어?
ミレニアム学園、音瀬小玉。
아니야, 아니야. 이, 이렇게 초반에 잘 안 나오더라도 후반에 오 몰려서 올 거란 말이야.
先生の声が聞こえたので、ここ に来ました。
난 믿고 있어. 하트 오 번? 오 번 정도는 볼만하지.
ゲヘナ学園、試練が怖いとき。
누가 자, 누가 자.
これからすっごく面白い。
제발 픽돌만 나지 마.
試練が怖いとき。
근데 픽돌이 너무 너무 싫어. 안 주는 것만 못해.
ゲヘナ学園風紀委員会所 属の行 政官、天海亜子。
그거 봐봐. 아까 삼돌이, 아니 전문 삼인데 이거 나와서 뭐해. 쓰레기잖아.
今後は業務提携とのことで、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ね。
아, 오케이. 어? 이번에야말로? 제발. 너무 멀어. 넘기.
黒見セリカよ。
넘겨 넘겨.
言っとくけど、私が一緒になる以上、真面目 にやってよね。
나 유저 키우지도 않았는데 이거. 아, 진짜. 뭐야. 게이득. 근데 미쳤네. 아, 제발 제발. 픽돌 나도 좋으니까 박한에 미네 이런 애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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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修行部のマスコット、ババンと登場。
아, 아, 아니 얘는 얘, 얘는 삼성 아니잖아.
お待た せ、先生。
이성이잖아.
で、今日は何しよっか。
왜 삼성이라고 속여. 아, 어, 근데 사면타는 좋긴 했다. 오! 뭐야? 패스야? 와, 뭐야?
試練が怖いとき。
<laughs> 뭐야?
会えて 嬉しい。
미쳤네? 진짜 패스야? 오!
美食研究会へよ うこそ。
아, 아, 씨, 근데 다 픽들이야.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제발. 아, 이건 나지.
早期実現委員会。
아, 진짜. 왜 이래.
ごきげんよう。
밀당 존나 하네.
あ、ご主人様と一緒に楽。
아, 잠깐만. 이건, 이건 다음에, 다음엔 떠야지, 다음엔.
じゃーん、ついにと。なんなのだ。
아, 진짜.
せっかくの休日だったのに。
왜 이러는 거야.
まあ、先生の呼び出しなら仕方ないのだ。
밀당 존나 하네. 아, 좋다 말았어. 뭐 싹 다 쓰레기야.
아씨.
試練が怖いとき、苦難に負けそうなとき、私が一緒に立ち向かってあげましょう。
이거 삼성 다 몰려와가지고 이제 더 안 뜰 것 같은데? 그, 그래도 희망 잃지 말자. 어, 그래, 그래. 아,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本の中の物 語。
그래, 미쳤네, 오늘.
ミレニアム学園。
와, 제대로인데?
ご主人様と一緒に。
음.
ミレニアム学園。
아. 오, 제발, 제발, 제발.
あ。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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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
줄때 됐잖아. 그만 나와, 픽돌.
あ、
아, 진짜.
ごきげんよう。
<laughs> 새끼들, 진짜.
あ、こっちの言葉の方がより自然かもです。
이게 게임이야? 아씨.
はじめまして。
어, 아니, 이게 윗꼬리가 올라가 있는데 좋아서 웃는 건지 어이가 없어서 웃는 건지 모르겠네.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 ね。
아만 진짜.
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いくらでも協力し ます。
잠깐만. 한 장만 줘, 한 장만. 야, 삼성 진짜 많이 뜬다. 미쳤네, 진짜. 뭐냐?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本の中の物語の
제발.
試練が怖い とき、
빨리 좀 주세요.
奥空あやねです。
이러다 다 죽어. 아이, 나만 죽어. 아, 하나만 주세요. 어, 뜬 것 같은데? 오케이.
土木、建設、撤去。ミレニアム学園。
와.
音瀬小玉。
백십에 일단 먹긴 했는데, 오늘 운이 굉장히 좋은데?
先生の声が聞こえたので、ここ に来ました。
이거 진짜 고위천장 쳐야겠다. 몰라, 들어가자. 이대로 멸망이라는 엔딩, 엔딩은 아니겠지. 오늘 굉장한데? 오늘 무슨 날인데? 박수 탔는데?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トリニティの安 全のためならいくらでも協力します。
라고 하자 귀신같이 이제? 진짠가 설마? 에바야. 아, 진짜 그러지 마. 미노리, 미노리 성급 올려줘야 돼.
白衣 の天使があなたを訪ねてき ましたよ。
제발, 제발. 아, 잠깐만. 아, 어떡하지? 그만해야 되나? 진짜 안 뜰 것 같은데 이제?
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私たちの物語が始まります。
조금만 더 해보자. 백오십까지만 하자. 백오십까지만. 그래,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만하라고 한다. 아, 오케이. 삼성 많이 먹었어. 이 정도면. 그만 욕심내. 나 혼자 패스하는 줄 알았네.
バルキューレ警察学校のキリノです。
오케이.
皆さん、手を上に上げ て本官の指示に 従ってください。
전모이는 뭐 엘리그마로 찍어주고 멈춰야겠다. 오케이. 게이득. 몇 개로 먹은 거야? 세봐야겠다 나중에. 오십 뽑 그냥 스킵할라 했는데 눈에 아른거려서 <laughs> 그냥 뽑아야 될 것 같아요.
あ。
뽑아야겠다. 몰라겠다. 아, 어차피 성급업도 해줘야 돼서. 에이씨. 하자. 뭐 안 나오더라도 천장으로 하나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ご 主人様と一緒に楽しい一日を始めちゃおう。
아, 이런 식으로 못 참을 것은 그냥 흐름 좋을 때 돌렸어야 되는데 아쉽네 뭔가.
어?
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私たちの物語が 始まります。
올블루? 아니, 흐름은 이어지는 거지. 아, 그런 거 없죠? 하나 정도 줄만하지 않나?
これから すっごく面白い物語が始まるよ。
오늘 뭔가 기운이 좋은데? 기운이 좋은데 하나, 아, 그래, 뭐 욕심이긴 해 사실. 오, 뭐야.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헐었네. 아로나야 정신 못 차리지.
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いくらでも協力します。
오케이. 오. 음, 뭐라고 써야지 잘 질까? 초성, 초성. 미노리. 아, 까비. 두 장 노리는 건 뭐 사실 욕심이긴 해서.
ごきげんよ
근데 여기서 또 딱 떠주면은
土木、建設、撤去。公務が必要な時はいつでも呼んでくれ。
오늘, 오늘 운이 뭔가 이게 이것도 그런 게 있어.
革 命と ストライキならなお歓 迎だ。
흐름이란 게 있어. 아, 미쳤다, 미쳤어. 안 참은, 안 참길 잘했다. 너무 좋고. 나이스.
土木、建設、撤 去。
와, 일천장의 전무?
公務が必要 な時はいつでも呼んでくれ。
달다 달어. 와, 엘리그마 많이 쌓였다. 좋다, 좋다.
革命を 成 功さ せるために啓蒙は必要不可欠だ。
사람은 돈을 써야 돼, 돈을. 달달하다. 그래. 돈 써야지.